똥 매려우니까 게임에서 똥 싸있단 소리 아니야?
안돼, 류형 프로. 그런 것 같아. 그 케인 아닙니다.
미니언들이 생성되었습니다.
미드 2렙 갱 간다.
아, 이거 이렇게 맞나? 근데 좀 불안하네.
니코니까 가능하다.
얼마나 까부냐에 따라 다르긴 할 텐데.
니놈들의 충성 따위 내게 아무 의미.
어?
진짜 그라가스는 왜 템을 안 사? 아, 잠깐만, 아니잖아, 야, 잠깐만. 그 니코잖아.
아! <laughs> 아, 깜짝 놀랐네.
아, 진짜 짜증난다. 왜 저럴까, 쟤네. 진짜 방금 심한 말 할 뻔했네.
아, 왜 카이사야 또. 아, 저 머리 아파. 아까부터, 아까 나왔었잖아.
팔로우 감사합니다. 아, 나 미드그란 줄 알고. 오케이, good. 좋습니다. 아이고, 감사합니다. 아파, 저거 왜 이렇게 세? 어, 이거 킬각인데? 아, 잠깐만, 쟤 벌써 2레벨이야?
타협하지 않는
아, 쟤 2레벨 안 찍혔으면 저 잡았는데. 뭘로 바꿔올 거야? 딱 말해. 케인.
명예의 목숨 버리는 멍청한
진짜 마음에 안 드네. 오케이, 포션 다 빠졌다. 플래시도 없고.
마주치자.
아, 저거 르블랑 마냥 저런 판정 되는구나. 무적 판정 순간.
빨리 끝나자.
어? 나이스.
적에게 당했습니다.
아, 이거 왜 빨리 스킬이 안 나갔지? 아깝다.
라인 비나?
이거 라인에 비네. 쟤 4렙이야?
오늘 빡세게 돌았나 보네.
그러게.
고대 칼날?
아, 저 칼날 먹는 속도 너무 빠른데?
니놈들의 아무 의미.
어, 잠깐만, 케인 개빨리 크겠다, 이러면. 강타? 없다. 어? 잡자, 잡자. 풀, 까비.
네.
곧 끝나.
아, 안녕하세요. 그렇지, 역시.
아군이 당했습니다.
아, 저 니코잖아. 빨리 가라.
살아남을 놈.
가라가 아니야. 빨리, 빨리, 빨리 바꿔라. 가라가 아니라.
나이스.
저 니코 자꾸 바꾸는 거 왜 이렇게 거슬리지?
천천히 시체 한 곳 추가.
아, 대포 왜 안 먹어졌어?
적을 처치했습니다.
머포 아닙니다. 먹었어요.
타협하지 않는
오류입니다. 와, 진짜 하나도 안 아프다.
명예에 목숨을 버린 멍청한 놈.
와, 진짜 니코 버프 해야겠다. 진짜 딜 하나도 안 아픈데?
나와 마주치지 마.
그래? 피가 얼마 없는데?
아니야, 아니야. 아니야, 아니야. 니코 좀 버프 좀. 와, 노틸러스인데 니코가 아니라?
너 니코 아니야? 사실 니코였던 거요.
니코네.
어?
어?
어? 아, 헷갈려. 아, 조챔프 짜증나.
빨리 끝.
아, 쟤는 아무것도 안 해도 짜증나.
어? 아, 니코 맞지? <laughs> 아니, bottom에 노틸러스가 안 보이니까 진짜 같아.
숨을 곳 따위.
보이면 상관이 없는데. 아, 저기 있다. 진짜 짜증나 죽겠다.
저들의 피를 내게 씻어.
아, 맞네요. 방금 노틸 패시브 안 터졌구나. 아, 맞네, 맞네, 맞네.
야, 카이사 간다. 쟤 뭐냐?
네 정성 따위 내게
가짜 아닐까? 진짜 이번엔?
진짜네.
둘 다? 뭐지? 가짜 같아. 쟤네 갑자기 올라오니까. 하, 진짜.
곧 끝나.
피는 또 왜 이렇게 많아?
니코 상대하기 빡셔?
좀. 많이는 아니고 조금?
살아남을 놈이 없고
와, 케인 6렙이야. 렙차 진짜 많이 난다. 몰라나?
타협하지 않는
닉네임도 바뀐다고 들었는데요? 닉네임 안 바뀌나?
아니, 다 바뀌어.
그치, 닉네임도 바뀌어요, 아마.
명예에 목숨을 버린 멍청한 놈.
아, 잡고 싶다, 쟤. 어, 이걸 궁을 써? 응, 피해.
마주.
응, 너 노궁이야.
학살 중입니다.
나이스. 너무 잘한다.
그러게.
그리고 나 먹게 해주면 안 될까, 친구들아. 아, 케인 bottom이네.
왜 집 간 건가? <clears throat> 그거 맞았다고 집 간 거야?
빨리 끝내지.
재밌는 친구네.
미쳐 날뛰고 있습니다.
와, 뭐야.
아니, 도대체 bottom에서 뭐 하는 거냐, 쟤네.
숨을 곳 따위
쟤네 듀오예요, 아마. 듀오는 듀오일 거예요. 어, 얘 올라가거든? 얘 노궁이기는 해.
적을 처치했습니다.
이놈들 중심은 내게 아무 의미
잠깐만, 노궁이면 내가 강 이기는 거 아닌가?
아니네.
어!
곧 끝나.
와, 씨. 어. 잠깐만, 궁 아까 썼잖아.
빼자.
음.
뭐해? <laughs> 아, 불쌍해.
아, 저 왜 이렇게 화났어?
다 겹치지 않는
저 왜 저래? 어, 뭐야, 어디까지 와?
너무 급하게.
너한테 간다?
망칠 수 있어.
기다려봐, 나 기동신 좀. 아, 저 왜 이렇게 궁쿨 짧아, 니코.
영예의 멍청한 놈.
사기챔이네? 야, 나 그거 갈게.
노틸이 왜 여기까지 있어? 저거 노틸 맞아.
뭐지, 케인 왜 저러냐, 상태.
멘탈 나간 거 같지?
파이크 신났는데? 아, 근데 파이크 잘하네? 잘하고 있네.
아, 빨리 사과해라. 아까 그 말파랑 비교를 하니.
아, 미안하다. 그 말판 좀 심했다. 어, 훨씬 좋네요. 제가 경솔했습니다.
빨리 끝내지.
발언 철회하겠습니다.
쟤네 우리 팀 아니면 드레이븐 되난다.
숨을 곳 따위
같이 하겠지, 그럼?
그렇지 않을까?
아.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아래로 피하고 위로 피하고 저기 있네. 아, 저 니코랑 라인전 하기 너무 재미없다. 그냥 하루 종일 얻어맞기만 해야 돼. 좀 안 아프게 때리면 몰라. 또 때리긴 또 엄청 아프게 때려.
아군이 당했습니다.
그만해.
도저히 막을 수 없습니다.
블루?
아, 뭐야, 케인이 왜 두 명이 뛰어오냐고. <laughs> 어이가 없네. 아니, 강타 들긴 드는데 이 판 니코라서 이거 저마 들었어요. 너 방금 나한테 블루 이래놓고 왜 니가 먹냐?
제압되었습니다.
아, 안 오시길래.
아니, 방금 케인 잡.
명예의 목숨을 멍청한 놈.
오, 랜턴 주네. 오케이. 오케이. 쓰레쉬가 대신 사과했으니까 받아줄게. 강타 탈론이야? 아니요, 아니요. 강타 탈론 이제 드셔, 똑같아요, 그냥. 대신에 이제 수학 대신에, 아, 진짜! 점화, 아니, 그 뭐야. 감전 드셔야 됩니다. 나이스, 잡았다. 와! 이야.
그래, 잘해.
개 잘해.
너무 잘해.
이야. 장난 아니네.
숨을 곳 따위.
와, 신났네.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보띠오 형님들께서 다이아 기강 다지네. 잠깐만, 방금 케인.
적을 처치했습니다.
아, 이거 레드는 드레이븐 주는 게 낫겠지.
먹으면 무슨 일이 벌어날지 모른다.
내 칼을 받.
뚜뚜루. 아니, 먹어도 그냥 열심히 하실 것 같긴 한데 좀 그렇다.
곧 끝나.
니코 때문에 머리가 뽀개질 것 같아.
내가 아까, 전판에도 정신 못 차리고 쓰레쉬한테 좀 못하는 것 같다 그랬었네. 저런 친구한테.
아니, 근데 그건 앞점멸 Q는 좀 아니었어.
그치? 좀 그런 장면들이 근데 있었긴 있었지.
어.
안녕하세요. 글쎄요. <clears throat>
내가 제일
버스 달달하다.
버스 너무 달달하다. 아니, top은 내가 키운 건데.
제발.
<clears throat>
우리 파이크 형님이 잘하신 거야.
영예의 목숨 버린 멍청한 놈.
뭐, 한 따까리 할래, 여기서?
붙어줄까?
어.
적을 처치했습니다.
아! 같이 안따까리 하자며 왜 혼자 안따까리 하는데?
아, 늦게 오시잖아요.
늦게 왔다가 블루 안 주고 킬 안 주고. 아, 혼자 다 하세요.
재밌네, 재밌네. 아! 어, 먹었어.
<laughs>
먹을 뻔했네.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까비. 아, 저게 안 먹어지네? 이거 챔프인가? 아, 롤 힐링게임 인정한다. 아까까지는 안 걸려 죽을 뻔했는데 힐링게임이네.
행복한데.
이거 하고 막판하고 쉬려 했는데 이러면 쉴 수가 없겠는데? 아니, <laughs> 카이사 두 명이 뛰어오냐고 왜 자꾸 따로따로 다니던가 같이 뛰어오네. 엄청 걸리적거리네.
아, 등 좀 보여줘.
뭐하는 친구지? 어, 저거 진짜다. 점화.
살아남으려.
이거 옆에서 노틸리 봐줘도 잡을 것 같은데. 아, 근데 이거 빨간 벽이네.
미쳐 날뛰고 있습니다.
나 혹시 보이냐? 보이네. 미안하다. 와드구나. 어, 야, 손 꼬였다! 야! 아니, 손 꼬였는데!
의 목숨
제압되었습니다.
아니, 화면 돌아가는데 이걸 안 봐준다고? 아니, 방금, 진짜 가슴 아픈 일이다. 아, 안녕하세요. 와.
미쳐 날뛰고 있습니다. 제압되었습니다. 아군이 당했습니다. 도저히 막을 수 없습니다.
와우.
마주치고 가만히
<laughs>
너무 신났고.
아, 재밌어 보인다. 나도 미드 파이크나 할까?
빨리 끝내자.
아.
저 챔프가 겁나 내 스타일인데?
숨을 곳 따위
아, 이거 초기화했네, 그거. 키. 너도 초기화 됐어?
뻥키? 번키.
내 충성 따위
나 T가 챔피언 지명인데, 이거 감정 표현으로 바뀌었네?
그래? 아, 왜 이렇게 약해? 노틸러스 왜 이렇게 단단한 거야?
곧 끝나.
안 돼, 카멜. 나한테 불러줘야 돼. 말도 안 되는 소리 하지 마. 죄송해요.
사람을 위해
아니, 결국에 니코한테 하루 종일 맞다가 끝났네, 근데?
타협하지 않는
적을 처치했습니다.
좀 그렇다.
더블 킬.
아, 저
니코.
명예의 목숨과
드레이븐 형 유튜브 강의인데?
아니.
아군이 당했습니다.
와, 형님 유튜브 각입니다.
제압되었습니다.
제 후야 저것도 쟤도 방송하는 애잖아. 아, 죄송합니다, 형님. 나보고 얼른 bottom 밀으라는데?
안 하는데?
시계 혼났다, 방금. 한마디 들을 뻔했다.
이미 늦은 것 같지만 풀어야지.
한심한
어!
<laughs> 끌어!
어? 모르는 사람이야.
인정한다. 아, 저거 한번 못 부딪히네. 화나는데? 파이크? 화난 이모티콘 쓰는데? 아, 제발.
와, 역으로 사과를 하네?
숨을 곳
잘못한 거 없으니까.
그렇지. 왜 이렇게 단단한가 했더니 쟤도 방템 가네.
양심 없네.
와, 카메 돈 왜 그래?
니놈들의 충성도
이거 일시불로 뽑으려고 노력 좀 했어.
이야. 전령 먹자는데? 아니, 지금 5초 남지 않았어?
먹었어, 전령. bottom에 풀었잖아.
어, 그러네. 아, 바로 놓으라고. 전령 먹자는 게 아니라. 어, 그냥 치는데, 쟤네? 뭐하는 친구들이야?
케인 죽었으니까.
와. 와, 근데 세다. 드레이븐 벌써 3코어 반이 나왔구나. 템 왜 저래?
야, 얘 뭐야?
아, 아닌 거 알면서 또 왜 그러냐.
아, 진짜 줄 알았어.
뭐하는 친구야, 저거. 아니, 나 왜 어시 없지? 나이스. 저기 진짜지, 이건 진짜지.
얘 혼자 남았으니까. 어?
타협하지 않는
아, 근데 니코도 좀 잘 쓰면 좋을 것 같은데 저분은 안 써본 분인가 뭔가 아쉽네. 보고 있는데.
아니, 진짜, 또 헷갈리지 않냐, 좀 많이?
아, 근데 좀 아니, 근데 방금 <laughs> 왜 헷갈려? 아니, 케인, <laughs> 네가 죽은 거 방금 얘기해놓고 네가 헷갈리면 어떡해.
연인의 목숨을
아, 그런가?
방금 케인 헷갈린 건 좀 그랬어. 오케이, 저건 진짜다. 아, 근데 궁이 없는데?
나와
아, 탈론 궁쿨 한 10초 정도로 줄여주라, 럭스처럼. 알았어. 내가 미안해.
깔끔하지.
또 매박 니코 아니냐?
니코 저기 있는데?
노틸이, 아.
아, 맵 안 보냐?
아니, 노틸이 혼자 왜 라인을 받아먹고 있어? 너랑 안 싸울 거야.
자식 맵 안 보네.
숨을 곳들
이걸 안 오나?
bottom 밀라는데?
와! 아, 카이사 올 법도 했는데 절대 안 오네.
니놈들이
봐줘야겠다. 모았다.
아군이 당했습니다. 아군이 당했습니다.
오!
우와!
와, 대박!
와, 한타 대박. 한타 대승.
쏘리. 잠깐만, 파이크 왜 이렇게 잘 컸어? 너 무서울 거 없겠는데? 왜 이렇게 잘 컸어? 아, 안녕하세요.
까불고 다니는데?
와! <laughs>
와.
까불만한데? 저 정도면 나 같아도 엄청 까불었다.
왜 다 미안하다고 하고 있어? 뭐라는 거야? 지금 욕하는 거 아니야? 우리 못 알아듣는다고.
지금, 드레이븐 저게 무슨 말이지? 어?
욕하는 거 같은데?
아니야, 아니야. 욕치고는 너무,
타협하지 않는
뭔 말이지? 저 케이님 아닌데요?
영예의 목숨.
지금 케이님이랑 합방, 지금, 아는 친구입니다. 아는 친구. 아, 내가 국어를 덜 배웠구나.
저들의 피를 내
역시 한국말은 끝까지 봐야 돼. 디코, 아, 근데 쌀만하네. 템 좀 잘 나왔네.
적을 처치. 적을 처치.
그러기엔 상대팀이 드레이븐을 조심해야 될 것 같아요.
적을 처치.
어.
까불면 나한테 말해.
빨리
탈론이요? 아니야, 탈론 강타도 괜찮은데, 그냥 이거, 쟤 누구야, 니코라서 이거 든 건데.
아이.
점화도 다시 조금씩 조금씩 연습 중이라.
적의 억제기를
그냥 강타 너프, 별 상관없는 너프였어요, 사실.
시간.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오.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아, 왜 그 많은 챔프들 중에 왜 나야? 끝났네.